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저는 하늘푸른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이 친구들과 함께 또 짝퉁 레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전 시간에서 짝퉁 레고 2탄, 네, 이 친구도 꽤나 괜찮았는데 좀 끼워지는 것만 빼면은 네, 퀄리티 꽤나 괜찮았는데 이번에 만들어 볼 제품은 좀 특이한 제품입니다. <coughs> 이거는 제가 궁금해서 약간 좀 깠는데, 네, 여기 봉투를 까진 않았습니다. 비닐봉지를 까진 않았고요. 이거는 이제 어디냐, 데콜? 데콜에서 나온 것 같아요. 데콜에서 나온 이런 좀 특이한 마인크래프트. 네, 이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는데 종류가 꽤나 많은데, 이렇게 종류가 꽤나 많은데 저는 이제 그 문구점에 갔더니 이것밖에 종류를 팔지 않아서 이것밖에 구하지 못했는데 뭐 이렇게 TV 같은 것도 있고 특이한 게 좀 많네요. 자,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종류를 제가 사왔는데 오늘은 그냥 이 치킨부터 한번 개봉을 해가지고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리뷰를 해드릴 게 많이 남았는데, 자, 여기서는 이제 좋은 점이 이런 은색깔, 좀 철? 같은 게 좀 들어있어요. 네, 그래서 이게 아주 멋있는데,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예쁘게 나왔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들어있습니다. 설명서하고 이렇게 조립 할 블럭, 그리고 이런 거. 우와. 그럼 어디? 자, 뭐야? 일단은 피규어부터, 피규어는 다 끼워져 있네요. 피규어는 다 껴져 있고, 프린팅은 뭐 그냥 괜찮네요. 아, 또 이래, 또 초점 진짜. 아, 이 녀석, 초점 이 녀석은 언제 봐도 참 그렇죠. 아, 그냥 이쪽이 조금 검은 색깔이 묻어있긴 한데 카메라는 안 보이겠네요. 안 보이네요. 그거 빼고는 괜찮네요. 초점. 아니, 초점이 난다. 프린팅. 머리가, 야. 아, 이거구나. 착각했네요. 우와. 머리가 이리 안 껴지냐, 왜? 이 캐릭터가 뭐죠? 전 시간에도 얘네들, 얘 알렉산더인가 뭔가 했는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얘도 네, 좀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만들어보죠. 레고를 조립을 해야 하는데 두 번째 칸에다가 끼워주고, 끼워주어요, 끼워주세요. 두 번째 칸이 맞는 것 같네요. 첫 번째 칸이 아니라 두 번째 칸. 그렇지. 됐고, 그 다음에 녹색깔 블럭을, 녹색 블럭. 약간 조금 설명이 좀 요란하게 되어 있긴 하지만 좀 특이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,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이해가 안 가더라도 네, 설명이 조금 어렵게 되어 있어요. 제 개인적으로요. 네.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, 제 개인적으로는 좀 설명이 어렵다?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네, 잠시만 어디 좀 다녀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이쪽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고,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 이제 믿으실지는 모르겠지만 한 개를 샀었어요. 원래 이거 말고 다른 종류를 샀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부품 판때기가 없더라고요. 조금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그게 없어가지고, 네, 그게 없어서 다시 바꿨거든요, 이걸로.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지금 리뷰하고 있는 겁니다. 원래 그게 판때기가 있었으면은 그거를 리뷰할 텐데, 네, 그게 판때기가 없어가지고 없어져가지고. 뭐야, 이거 어떻게 끼워? 됐다. 이렇게 가운데에 끼우고, 그 다음에 여기로 굴러와 버렸네. 추워, 추워, 추워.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끼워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 이거를 끼워주는 것 같은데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오, 돌아가는 방식인데, 뭐 묻은 거야? 어우, 카메라 초점 진짜.
안 잡히네. 너무 안 잡히는 거 아니야? 아, 너무하다, 초점. 초점이 진짜 안 맞네요, 정말. 여기가 좀 뭐가 묻었는데 잘 안 보이시겠네요, 여러분들은. 네, 그 다음에 제가 좀 영상을 많이 멈추네요. 네. 어우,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멈출 이유가 있어서 멈췄다가 다시 켰다, 멈췄다 <laughs> 다시 켰다. 좋아. 네, 여러분들 댓글에 제가 레고를 이렇게 맞추면서 제가 레고를 좀 잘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못 맞추신다 생각하면은 이제 뭔가 좀 고쳐야 될 부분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이 치킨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어우, 치킨 이거 봐라. 치킨이 아주 그냥 고퀄리티네. 와, 그냥 걸쳐놓기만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좀 잘 빠지네요. 잘 빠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치킨 퍼레이드인가? 치킨을 일단은 이 두 개, 아니 이거를 놓고 치킨을 더 어디다 놓으라는 게, 이 피규어에다가 그러면 이제 다 했으니까 이거를 이 멋있는 은색 갑옷 같은 거 한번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머리를 먼저 끼웠더니 그런가 너무 안 빠져요. 스티브 갑옷처럼 이렇게 좀 투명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는 삐까번쩍한 게 예쁘네요. 스티브 갑옷, 얘가 입고 있는 갑옷도 예쁘긴 하지만 오, 이것도 꽤나 괜찮네요. 추아. 아, 참. 됐다. 안 들어가나? 들어가는구나. 왜 이렇게 못 끼워? 자, 자꾸. 됐네. 이 정도면 됐죠? 네. 약간 좀 잘 안 끼워지는데. 오, 근데 지문이, 네, 좀 지문이 묻네요. 오, 삐까번쩍한데? 오, 삐까번쩍하죠? 아예 삐쩍 삐까번쩍. 이거 갑옷, 이런 은색깔 갑옷은 제가 처음 보는데, 이게 대박인 게, 얘는 이 제품은 금색깔 갑옷이에요. 네, 금색깔 갑옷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샀는데 그게 부품이 없어서 이걸로 바꿨는데, 원래 제가 어딨냐, 이걸 샀었어요. 아, 이게 좀 좋았는데, 이게 좋아 보였는데, 네. 이게 그 부품이 없어가지고, 예, 아깝게 됐습니다. 좀 좋아 보였었는데, 뭐, 아깝죠. 다른 문구점 가면 있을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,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있으면은 또 제가 다른 문구점 가서 있는지 보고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 치킨 한 개 들어라. <laughs> 치킨, 들었냐? 뭐야. 튕겨나와 버려요. 치킨 어딨어? Oh my god. 치킨을 또 찾아야겠네요. 잠시만요. 치킨이 이쪽으로 끼우려면 도저히 안 끼워지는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이쪽 밑에 있는 이쪽으로 끼웠습니다. 치킨 맛있어 보이는데 나도 치킨이나 먹어야겠다. 오, 치킨이 이렇게 3개나 들어있네요. 야, 너는 치킨 좀 많이 먹어라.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치킨을 이렇게 먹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죠. 어우, 끼워지시죠? 여보쇼? 진짜. 됐다. 자, 이렇게 치킨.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쪽에다 끼우니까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, 칼을 꽂아야 하는데 칼 꽂을 데가 없네요. 손이 남아나질 않아. 칼은 여기다가 냅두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초점 왜 그러는 거야 대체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치킨하고 좀 이런 거 같이 들어있는 제품을 리뷰해봤는데, 네, 어떤가요? 저는 이 제품 마음에 들고, 꽤나 다 지금까지 리뷰한 모든 마인크래프트 제품들이 다 괜찮은 것 같네요. 지금까지 리뷰한 이 레고들은 괜찮은데, 네, 다음에 리뷰해드릴 레고 마인크래프트는 어떨지, 네, 좀 예상이, 아니, 좀 기대가 되는데, 다음에 제가 리뷰를 해드리는 것도 좋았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초점이 안 좋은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다음 짝퉁 레고 또 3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3탄에서 뵙시다. 3탄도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